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예, 헤로입니다. 자, 오늘은 9m프로야구 선수소개편 13번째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선수는 바로 양준혁 선수입니다. 자, 일단은 양준혁 선수 소개하기 전에 일단은 제가 좀 많이 바뀌었죠. <laughs> 좀 선수를 많이 키우다 보니까 방송이 느려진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은 달라진 점은 정현욱이 생겼고요. 우규민 6강 됐고요. 밴데랄크 5강 찍었고요. 예. 그리고 이승엽, 양준혁 다 5강 찍었습니다. 예. 강봉규 하나 새로 있었나? 아무튼 이거 배영섭, 채태인 생겼고요. 자, 아무튼 이런 거 중요하지 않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선수는 양준혁 선수입니다. 자, 일단은 가치로는 5강이기 때문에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가치가 꽤 비쌉니다. 자, 127 정도 찍고 있고요. 포지션은 일단은 외야수는 아니고 <coughs> 좌익수 외야수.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예. 우익수가 A니까 이 선수는 약간 우익수 쪽을 맞는 것 같습니다. 1루수 쪽도 괜찮고요. 일단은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기록상으로 이적시장은 마지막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잠시만요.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연습 모드로 해서 3이닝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죠. 선발은 중요하지 않죠. 오늘은 양준혁 선수 소개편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기아 시작.
1번 타자 유격수 박찬호.
뭐야? 문성원 언제 투구폼이? 뭐야? 문성원 투구폼 왜 이래? 오, 바뀌었나 보네? 오, 나 몰랐네.
2번 타자 포수 한승택.
게임 오랜만에 해서. 오, 뭐야? 오, 바뀌었네 진짜? 오, 마음에 든다. 아까부터 바로 싫어. 누군지도 모르는 한보미 선수. 문성원은 이 투구폼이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라이트. 해볼게요. 슬라이더. 넘어가도록 10.
1번 타자 중견수 박한이.
이게 업데이트가 됐기 때문에 자동으로 충분하지 않고 70이 되고요. 아, 잡혔다. 그래도 많이 개선됐네.
2번 타자 유격수 김상수.
많이 바뀐 게 개선된 것 같아요. 옛날에는 PC버전 부자연스러운 건데 그래도 많이 자연스러워지는 것 같아요.
3번 타자 좌익수 최형우.
준혁이 빠르니까 가능할 수 있죠. 이승현.
4번 타자 1루수 이승엽.
4번 타자가 오케이. 네, 잡힙니다. 뭐야, 3루까지 왜 가? 뭐야? 씨발, 뭐야?
5번 타자 2루수 나바로.
이런 식으로 안타가 됩니다. 양준혁입니다. 자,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옛날과 다르게 다른 이미지가 바뀌었죠. 업데이트 되면서 이미지가 달라진 겁니다. 정말, 잠시만. 근데 양준혁은 타격 모습은 크게 아직은 안 됩니다. 3루까지. 양준혁을 봤습니다.
7번 타자 3루수 박석민.
자, 일단 이런 거 죽이면 좋고요. 그 다음에 뭐야, 씨.
8번 타자 포수 강민희.
오케이. 자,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돈 성공하고. 아니, 이게 무슨. 가만히 있습니다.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번 타자 좌익수 최원준.
자, 이거 미리 사실 제가 지금 여러분들 양준혁 다음에는 이제 전현무 선수를 리뷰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미리 보여드린 차원에서 한번 해보려고 하겠습니다. 최원준. 이거는 뭐 나중에 다시 이거 소개할 때 구종은 다시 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커브가 보여드리는 거고, 그냥 보시기 커브가 좀 기가 막히게. 오, 투수 나왔어.
5번 타자 지명타자 박기남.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약간 얘도 니퍼트 그지 않아요? 비슷한 형식으로 움직여. 어차피 연습 무대이기 때문에
6번 타자 우익수 오성훈.
52짜리 나올 때 56에서 많이 나왔죠. 임팩트 조합은 크게 좋습니다. 넘어갈게요. 아, 강봉규.
9번 타자 지명타자 강봉규.
이 선수도 리뷰를 해야 돼요. 이것도 이것은 여러분들이 보여드리는 차원에서 깔끔한데요? 7강가 정도 하나 주력이 빨라요.
1번 타자 중견수 박한이.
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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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굿. 빨리 진행하도록
2번 타자 유격수 김상수.
상수.
빨간색. 어우, 좋아. 이거
7번 타자 1루수 유민상.
저형으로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150 이거 풀로 안 뜨긴 했는데 150 나오면 나중에 얘 리그할 때 샤워부터 못 가지면 좀 이상할지 모르겠지만 진짜.
8번 타자 3루수 나주환.
우광호 양준혁 선수
9번 타자 중견수 김호령.
끝. 예, 승리를 이런 건 중요하지 않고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양준혁 선수 한번 봤는데요. 타격품은 아직은 그렇게 <clears throat> 자연스럽다고는 못하는데, 일단 그 양준혁 선수 특유의 만스타법도 구현은 안 돼 있는 게 좀 아쉽습니다. 일단 마지막으로 일단 이적 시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양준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매물이 좀, 아니, 그러니까 매물이네. 일단 많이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이걸 쓰고 있죠. 이거죠, 이거. 매물은 없네요. <laughs> 그렇게 많다고는 못하고 이거 하나 있고, <clears throat> 이것도 있고요. 그렇게 많다고는 못합니다. 일단은 99년까지는 해태 시절도 있고, 양준혁이 LG로 갔다가 삼성 갔다가 그렇게 세 번을 왔다 갔다 했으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공격 타율도 있고요. 아무튼 난 제가 쓰는 건 이겁니다. 이거 근데 이게 제일 먼저 나왔기 때문에 이게 준성 스탯으로 이걸 많이 사람들이 쓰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자, 오늘께서 아무튼 양준혁 선수 한번 봤고요. 자, 나는 이 선수 같은 거는 앞서 말했듯이 일단은 양준혁 선수 특유의 만스타법이 구현이 안 되어 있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하지만 그에 비하면 준수하게 스탯이 잘 구분되어 있는 거면은 이거는 쓸만하다고 봅니다. 자, 아무튼 일단 다음 선수 소개편은 정현욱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이 선수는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이 선수는 직구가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선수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선수 편, 이 선수 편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감사합니다.